안녕하세요. 배불이 행복한 나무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기능성 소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와 갖는 아름다운 이미지, 스케치와 함께 소재가 갖는 특징에 대한 간단한 터치, 내밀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작심하고 파헤쳐 보겠습니다. 마침 창가 햇살은 비스듬하니 촬영하기 그득합니다. 우선 사이즈보다 중요한 거는 없다 싶어 원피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근래 기능성 소파 최전선에 있는 핫한 디자인입니다. 가로 3100mm, 깊이 2200mm, 높이 450mm, 칼라 및 사이즈 변경 가능한 디자인. 기능성 패브릭 라테트, 천연 가죽을 대체한 소재. 라테트 원단은 친환경 소재로 진드기와 곰팡이, 박테리아의 생성을 방지하고 예방합니다. 실생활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염물질을 물티슈 하나로 손쉽게 제거가 가능하며 아이들이나 반려동물의 개구짓을 쉽게 처리가 가능한 기능성 원단입니다. 또한 반려동물의 이빨이나 발톱으로부터 뜯김이나 찢어질 염려가 적습니다. 부드러운 터치감, 풍성한 내장재와 어울려져 온몸을 감싸 휴식을 취하기에 좋은 소재 중 하나입니다. 하여 소개해보는 바 많은 님 눈여겨보셨으면 싶습니다. 지난날의 회상, 그 어느 날이었던지 싶다. 하늘을 쳐다보는데 하늘이 온통 파스텔이었다. 간간한 구름은 뭉게뭉게 피어나고 바람은 시원했던지 싶은 경이롭던 그 기억 지금도 생생하다. 가끔, 아주 가끔은 그런 하늘 밑 배불이를 연상하기도 한다. 그런 연유인지 지금도 하늘을 자주 쳐다본다. 멍한 표정에 순간의 고독 휩싸이는 날, 그날을 기억했을 것이다. 순간 그때의 환상에 다시 빠진다. 착각이었던가 싶었던 하늘, 본 디자인의 소파가 그때의 착각을 그만 불러일으켰던 것이다. 남들은 그레이 색상이라 지칭하기도 하는데 배불이는 그만 파스텔 하늘을 연상하는 것이다. 어쩔까, 그러나 아무렴 어때 싶은 디자인. 그레이의 연브라운, 빨강의 샛노랑까지 참으로 다채롭게 색상 연출이 가능하다는 신소재. 근래 회자되는 소파 중 단연 압권인 소파 디자인 중 하나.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겐 그저 파스텔 하늘만 연상되는 디자인. 해서인지 조심조심 소개해보는 것이다. 벌써 버스는 떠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색다름으로 다가온 디자인.
조심조심 디자인 소파를 소개하면서 그로 인한 감회가 새롭다. 디자인 소파와 관련된 글, 참 오랜만이기 때문이다. 숱한 신상품에 가슴의 시선, 엇박이로 뛰노는데 과연 그것이 가능할지. 그놈의 소심증 다시 돋는다. 밀린 숙제에 남다른 디자인을 대하는 마음 다 서툴겠지만 어쩌겠는가. 샛노랑과 새빨강 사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설정 부탁합니다. 배불이 행복한 나무에게는 큰 힘의 바탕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박.